예술이 삶을 만지면 우리 사람들에게는 어떤 마음의 영역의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가 이제 그 의미인데, 지금 제가 만나고 있는 분들은 진안읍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시는 분들인데 정말 움직임이라든지 예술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적으신 분들이어서 일부러 그분들과 만나려고 접촉을 했고요. 무엇보다 움직임이 사람들 간의 어떤 자연스러움을 넘어서서 어떤 관계의 신뢰가 더 깊어져서 일하는 속에서도 일상 속에서도 그분들이 편안하게 자리 잡을 수 있는 부분들을 움직임 안에서 형성해 가려고 합니다.
저의 새로운 모습도 발견하고 다른 분들한테 이런 면이 있구나 몰랐던 것도 알게 됐고 요즘에는 말을 꼭 해야만 상대방을 읽을 수 있잖아요. 근데 말을 하지 않아도 눈빛으로만 봐도 좀 그 사람의 마음을 읽었으면 좋겠다? 네.
진안에 옛날부터 내려져 오던 그 풍물 문화를 우리가 지금 배워보는 시간인데요. 풍물 문화는 우리 주민들이 직접 예술인이 돼서 생시풍속에 맞게 이렇게 연행을 하던 종합예술판입니다. 그런 소중한 우리 문화판을 직접 겪어보고 만들어보고자 이렇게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아들하고 같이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조금씩 이제 뭐 처음에는 동아리 활동으로 가볍게 시작을 했다가 중평굿에 대한 이제 관심도 좀 더 높아지기도 하고 아이들이 이제 조금 옛날 세대들과 지금 이제 현재 살아가는 아이들이 같이 문화를 공유할 수 있는 부분들인 것 같아서 되게 적극적으로 아이도 참여하고 있어요.
친구 이름은 어떻게 돼요? 아이, 부끄러워요.
이제 이 정크아트의 일종이거든요. 그래서 요즘 기후위기라든가 환경오염 문제가 심각한데 이제 버려지는 자원들을 활용을 해서 이제 미술 활동, 아이들과 하는 공예 활동을 해볼까 해서 캔을 이렇게 기본 바탕으로 해서 거기에 뭐 클레이라든가 냅킨 그리고 물감 찍기 등을 활용을 해서 다양한 소품들도 만들고 화분도 만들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원예랑 또 접목을 해가지고 마지막 작품에 이제 이렇게 꽃을 심거나 뭐 개엄죽을 심거나 해서.
음. 어. 자,
노유안.
다시 한 번만 얘기해 줄래요?
참여하고 싶긴 한데 엄마가
음.
<laughs> 그냥 노는 게 좋아요.
그럼 어떤 어떤가요?
그냥 노는 게 좋아요.
그냥 노는 게 좋아요? 캔 디자인 그리는 것도 노는 것처럼 재밌었어요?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지금 강강술래를 하고 있습니다. 강강술래 하면 어르신들이 다는 알아요. 아, 강강술래, 강강, 달보고 했던 거 이렇게는 다 아는데 본격적으로 그 안에 어떤 춤이 있고 어떤 놀이춤이 있고 어떻게 하는지 달을 봤을 때 어떤 마음으로 보는지 이런 점까지 자세하게 알지는 못하셔서 그런 달을 보면서 소원도 빌고 뭐 이제 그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놀이춤 주제로 한 그 놀이춤을 여러 가지 배워보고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르쳐 준다기보다는 저도 많이 배우고 가요. 어르신들의 삶의 태도라던가 나이가 연세가 많으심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움직임에 대한 뭔가 배운다는 거에 대한 열정이 가득하셔서 아, 저런 점은 참 배울만 하구나. 그러니까 서로 주고받는 이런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추상화로 만나는 내 마음은 저희가 여러 가지 미술 활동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 활동 중에 특별한 모양을 그리지 않고 어떤 물감을 번지게 한다거나 물감을 뿌리거나 아니면은 자유스럽게 드로잉을 한다거나 하는 것에도 저희가 저희 마음이 그대로 스며드는 그런 활동이거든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어떤 특정한 걸 그리지 않는 와중에 그 안에 내 마음을 담을 수 있다라는 그런 활동이라고 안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 재미 있어요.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게.
생각 없이 그냥 추상적인 게 어려워요. 뭐 주제가 딱 있으면 떠오르는 게 있을 텐데 아무 생각도 하지 않아요.
그냥 생각 없이 그리는 게 마음속에 치유가 되는 생각도 들어봐요.
앞으로 삶 속에서 이런 활동을 꾸준히 해나가는 게 나쁘지 않겠구나. 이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죠.
알겠습니다. 인터뷰.
민화를 그릴 때 막 너무 어렵게 이렇게 그리면 될까? 저렇게 그리면 될까? 막 고민하지 않으시고 약간 집중해서 색칠 공부하듯이 그리는 게 또 민화의 매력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집중하는 시간을 통해서 힐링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의도를 가진 수업입니다.
한 번에 완성하는 게 아니라 천천히 시간을 둬야지만, 꼭 마르는 시간을 둬야지만 다음 색을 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시간을 들이고 천천히 바라볼 수 있다는 게 또 하나의 장점 같아요.
완성까지 화이팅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laughs>
가지고 얘는 이 모양이다 말고 학부모들하고 지역 주민하고 아이들하고 같이 저희 속구세상이라고 저희 10회차 수업 중에 대부분 자개를 활용해서 소품을 만드는 그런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얘를 이렇게 모아줄 건데
이제 그 전까지는 아이들이 특별히 따로 있을 수 있는 공간이 없었어요. 그다음에 아이들이 이제 또 학교에서하고 별개로 초등학생들끼리 이제 여기에서 시간을 보내면서 서로 좀 친목을 더 다지는 계기도 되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일장춤 나들이 강사 윤인선,
전선욱입니다.
저희는 정청면에 거주하고 계시는 주부님들을 대상으로 문화예술 교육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한국 무용 및 다양한 장르의 무용을 함께 배우고 있는데요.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너무 재미있고 너무 또 안 해본 거를 하니까 너무 신기하고.
새롭고 재밌습니다. 어르신들과 함께 해가지고 너무 즐겁습니다.
아, 언니들 너무 잘해요. 그리고 어린애들은 또 어린애들대로 잘하고 또 뭐야. <laughs> 언니들이 너무 잘해. 너무 예뻐요, 그게.
우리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서로 이제 웃어가면서 이렇게 막 즐겁게 하니까 재밌죠. <laughs>
보통 농촌 지역 하면 예술 문화가 결핍되어 있는 곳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예술로 어울림이 진안군과 결합하면서 소비자로 만난 게 아니라 진안 국민이 생산자이며 창조자가 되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고 하는 거에 큰 의미가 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예술로 어울림에서 같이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